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에덴의 모든 성도 여러분, 참으로 반갑습니다. 어, 이번 한 주간, 지난 주간까지 흘러왔던 메시지 흐름들을 잠깐 좀 정리해보고 기도한 시간을 오늘 좀 가지려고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 여러분에게 영적 사실로 말미암아 싸우는 어떤 그런 메시지들을 사실 하나님께서 계속 좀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남은 시간도 영적 전쟁, 영적 싸움에 대한 언약을 잡고 좀 한번 계속 기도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런 메시지를 꽤 많이 주셨습니다. 어, 지난주 수요일 때 영적 서밋의 신앙 발판 열 가지를 우리 같이 말씀을 받았죠. 하나님의 절대주권, 하나님의 방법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신정한 방법, 성령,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성도의 최고 가치, 하나님의 통치 방법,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상급. 이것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셨던 진짜 언약 붙잡고자고 잠깐 기도했었습니다. 같이 나눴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우리 금요 예배 메시지 말씀을 받았죠. 영적 사실을 아는 싸움이었습니다. 영적 사실을 아는 싸움을 통해서 우리 진짜 싸움은 하나님께서 여러 개 주신 왕제사장 선지자의 능력을 강건하게 누리는 것이다 라고 우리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마다 하나님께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시고, 그리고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하시고, 그리고 천사 파송하시고 사단의 권세 꺾으시고 역사하시는 것, 그거에서 우리가 말씀을 받았습니다. 영적 싸움이 되는 거지요. 그 이후에 산업선교 메시지를 통해서 어, 성경이 복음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에 집중할 때, 이것이 말씀이죠. 집중할 때 말씀이 우리 속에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고, 그리고 그때 뭐 나의 모든 것을 버리고 회복하는 그 진정한 기도 속에 기도가 나오는 것이 바로 합숙의 원래 목적이었고, 그것을 성경에서 출발하는 것이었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잠깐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나중에 나, 내가 누린 복음, 이 복음을 나누는 것이 바로 팀 합숙입니다. 복음의 컨텐츠 가진 사람들이 만남을 가지고 나누고 전달하는 것, 그것이 바로 팀 합숙이었다. 그것이 성경대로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회복하자라는 것이 팀 합숙 훈련이었다 라고 말씀을 같이 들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완전히 인도하시는 그 나와 하나님과 그리고 현장이 oneness 되는 그것이 바로 현장 합숙이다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로 말미암아 전문인을 정말 살리는 그런 전문 합숙이 실제로 보여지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던 하나님께서 주셨던 왕제사장 선지자의 능력을 정말 강건하게 얻는 것입니다. 말씀 속에 깊이 들어가는 것. 이게 바로 영적 싸움입니다. 여러분, 영적 싸움은 마귀와 싸우는 것만 생각하지 않습니까? 마귀와 싸우려면 먼저 힘을 얻어야 됩니다. 이 말씀 속에 여러분께서 들어가시는 그 축복들이 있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핵심 훈련에서 어, 미리 누린 요셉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재난과 재앙의 영적 문제가 닥친 세상, 이 세상을 정말 어디서나 정말 누릴 수 있었던 요셉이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가지고 이 현장을 회복하는 자로, 남은 자로, 그리고 기도로 모든 능력을 회복하는 자로, 문화를 회복할 자로, 그리고 후대를 회복할 자로서 응답을 누리도록 요셉의 미리 응답을 보았습니다. 이 미리 응답을 보는 것이 바로 영적 싸움입니다. 영적 싸움은 미리 하나님께 주신 언약 때문에 현장과 지금 나가서 지금 아니기 때문에 싸우는 거거든요. 아니기 때문에 그 응답 통해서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런 영적 싸움을 정말 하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난 후에 어, 본부에서 주일 일부 회막 중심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민수기 이 장 말씀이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정말 주신 모든 미션은 회막을 중심하여서 사는 삶입니다. 회막이 뭐죠? 하나님 주신 그 성막이 있는 그 교회입니다. 사람들 같이 모이고 포럼하고 나누는 그곳입니다. 자녀들과 같이 있는 그 미션, 그 인턴십을 준비하는 그런 모든 장이거든요. 그거 통해 가지고 언약과 미래를 미리 보고 미리 갖고 미리 누리고 미리 정복하고 미리 성취를 누리는 거. 이게 벌써 씨비디아이피입니다. 언약, 언약의 그 여정입니다. 이것을 그 회막 중심으로 계속 누리는 겁니다. 그 삶 속에 있다가 다시 예배로 와서 다시 또 누리고 또 삶으로 또 나누고, 거기서 인턴십 같이 가지면서 나누고, 산업 통해서 힘을 얻고 치유 통해서 힘을 얻고 다시 또 나누고 또, 또 흩어지고 이렇게 계속 하자는 겁니다. 회막 중심의 삶 통해서 세계복음화 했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가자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싸움입니다. 이 영적 싸움 속에서 하나님의 그 이 부 예배 때 시내산에서 말씀하신 거 이야기를 하셨죠. 시내산에서 레위 지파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참다운 이 축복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시내산에서 구별된 이 특별의 축복 가지고 참된 능력, 그리고 이십사 시 누리는 진정한 보좌의 축복, 그리고 전도자를 위해서 불을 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는 진정한 이 빛의 축복을 누리도록 계속 기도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계속 이십사 시 현장에서 누릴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영적 싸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민수기에서 모든 레위 자손에게 말, 말씀하셨던 그 모든 축복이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졌습니다. 여러분을 레위 족속과 똑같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만인 제사장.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축복을 정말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영적인 싸움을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사실은 그 우리 주일 메시지를 주셨죠. 서밋들의 영적 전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 언약과 구속 언약으로 세상을 움직이지만 영원히 이 현장은 근본 문제 때문에 이 진정한 서밋의 능력을 잃어버린 채 막 싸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에게 참다운 영적 서밋으로 여러분을 세우셨는데 이 현장의 사람들이 하나님 떠난 문제 가지고 다른 서밋으로, 타락한 영적 서밋으로 계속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기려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흑암이 그 뒤에서 원죄 문제, 나중심의 문제, 세상 문제 가지고 여러분을, 그 세상 사람들을 계속 막 힘을 주는 것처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리스, 주인이 되셔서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적 싸움의 승리자, 왕, 제사장, 선지자를 주셨습니다. 이 축복을 여러분께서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왕, 제사장, 선지자 이 축복을 여러분께서 꼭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적 전쟁, 영적 싸움, 영적 싸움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뭐죠? 여러분이 힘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 일 부, 이 부 그 본부 메시지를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던 이십사 시 미리 보고 미리 성취하고 미리 깨닫고 그리고 미리 누리는 것, 이거를 계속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번 한 주간 미리 주실 하나님 언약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있을 것이고요. 여러분의 그 산업 현장 속에, 그리고 렘넌트를 향한 여러분의 인턴십 속에, 그리고 여러분이 기도하는 여러분의 미래 속에 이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의 정말 미리 누릴 이 응답이 무엇입니까? 내가 정말 해야 될 영적 서밋의 삶이 무엇입니까? 현장에서 나에게 다가오는 이 흑암 세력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하면 다시 누릴 것이 발견됩니다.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직 이것을 누리게 하옵소서. 왕, 제사장, 선지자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 축복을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다시 또 수요예배 통해서 또 새로운 말씀들이 계속 진행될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오늘 수요예배는 어, 산업인 대회 통해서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주신 정말 미리 주시는 축복들이 넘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진정한 중직자의 영적 싸움이 진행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천사를 파송하시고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